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희대 2021학년도 수시 합격한 친구의 그림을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은 너무 축하드리고, 일단 완성작 한번 보시죠. 재현작인데 손을 좀 대긴 했습니다. 실제 시간보다 손을 좀 대긴 했지만 얼추 이런 분위기로 완성했다라는 거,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하고 나왔다고 해요. 어쨌든 이게 합격한 그림이고요. 이제 실제로 이제 합격한 어떤 현실적인 부분에서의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하는데, 시간 안에 완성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제 경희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왜냐면 소묘도 해야 되고, 부득이하게 소묘는 영상 촬영을 못했습니다. 부득이하게 못했고 이제 채색만 했는데, 이제 시간이 4시간 안에 3절을 반 나눠서 반은 소묘 반은 디자인 이렇게 해야 되는데, 종이가 작긴 작지만 이 완성된 그림 보시면 밀도가 좀 있어요. 아무래도 45대 1이었나? 거의 50 가까운 경쟁률을 뚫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완성도와 밀도감이 필요한 싸움입니다. 이 정도는 최소한 해야 붙는다라는 어떤 기준을 말씀드리고자 했고, 이 친구는 제가 알기로 학생부가 한 4 중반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점수는 제가 받아보질 못했고, 보통은 이제 30, 70, 학생부 30에 이제 실기 70으로 해서 지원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5 밑으로 가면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좀 하고요. 보통은 한 4 중반에서 4 초반대 정도의 학생들이 지원을 해서 합격한 친구들 보면 그런 걸로 알고 있고, 아무래도 경쟁률이 또 다음으로 이제 또 높은 학교지 않습니까? 다음으로 높다는 말은 또 무슨 말이야? 아무튼 굉장히 좀 높은 학교에 속하죠. 그리고 이제 다들 경희대 수시 붙었다 그러면 우와하고 이제 박수 많이들 쳐주는 입시 유형이라고 해야 되겠죠. 많은 연습을 해야 됩니다. 사실 이 경희대를, 그리고 또 경희대가 수시 학교들 중에서도 되게 빨리 봐요. 아마 제일 빨리 볼걸 거의. 그래서 소묘도 어느 정도 했어야 하는 친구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현역보다는 한번 입시를 치러봐서 시간 안에 이거를 완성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좀 있어야 하는, 그게 좀 필요하죠. 그러니까 잘 그리고 못 그리고의 개념이 아니라 어느 정도 경험치가 쌓여서 요 유형을 시간 안에 풀이를 할 수 있냐 없느냐, 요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무래도 연초부터 소묘를 어느 정도 좀 다뤄왔었고, 그리고 이 친구는 한번 입시를 치러본 재수의 경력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한 번의 입시 경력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시간 안에 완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능력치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아주 행복한 결과가 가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단은 너무 축하드리고, 함께 이거를 지켜봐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어느 정도의 그림이 과연 수시에서 이 경쟁력을 가지고 붙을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시간이 더 들어가긴 했지만 이게 또 완전히 왜곡이 된 건 아닌 게, 보시면 또 학생이잖아요. 학생인데 종이를 또 안 돌리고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또 약간 좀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또 이제 재현작을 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뭐 시험장에서 거진이 이렇게 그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잘 그렸죠. 누가 봐도 이거를 보고 못 그렸다고 할 친구는 없을 것 같아요. 연출 부분을 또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연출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생각하는 design 연출은 특이한 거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정답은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특이하다라고 하는 거는 뭐 다들 이제 딱 떠오르는 게 있을 거예요. 특이한 구도? 막 이러면은 뭐 예를 들어 뭐 끈을 가지고 뭐 어떤 뭐 뭐라고 해야 돼요? 어떤 연상이 되는 모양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뭐 저 신발을 어떻게 좀 회계망측하게 뭐 이렇게, 회계망측이라는 단어 쓰지 않겠습니다. 좀 특이하게 뭐 모양을 만들거나 뭐 분해시키거나 찢거나 한다든가 뭐 그런 등등, 혹은 이게 바닥에 어떤 구도를 사용해서 뭐 어떤 뭐 재밌는 그림자 표현을 한다거나, 아니면 평면으로 그려서 평면의 어떤 느낌을 가지고 약간 일러스트 느낌을 낸다거나, 그러니까 남들이 하지 않는 어떤 뭔가, 이거를 이제 특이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정의를 하는데, 개인적으로 그런 특이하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수시에서 먹힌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이분법적인 사고를 굉장히 저는 지양하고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기초 디자인이라는 이제 그 유형의 특성상 가지고 있는 조형 요소들을 가지고 아주 기본적인 화면 구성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가지고 있는 조형 요소들의 조화를 찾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과목이기 때문에 이게 특이하게 접근을 한다고 해서 이게 과연 좋게 봐줄 것이냐, 이런 게 조금 의아한 부분이 좀 있죠. 그래서 특이하게 하는 것보다는 가장 기본적인 조화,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는 운동화의 형태적인 특징을 본다 그러면, 기능적인 특징을 본다 그러면 신는 거죠. 신고 뭔가를 밟고 있다. 근데 그 신는다라는 행위에 숨겨진 어떤 형태적인 특징을 보면 안에 공간이 있다. 단순하게 봐서. 그래서 주사기가 동그랗고 발목 모양이랑 비슷하니까 주사기를 넣었죠. 그게 조화롭잖아요. 형태적으로도 그렇고 기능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신발을 밟고 있어. 근데 이제 신발을 보시면, 이거 내 신발인데 이 컨버스는 잘 표현이 안 돼 있긴 한데, 여기 보면은 얘는 또 여기가 이렇게 움푹 파였어요. 이 신발은 특히 이 파인 부분에 주사기에 이런 곡선적인 게 탁 이렇게 조형적으로 형태적으로 저렇게 탁 안착이 되면서 저렇게 좀 크게 연출을 했죠. 저런 것들. 그리고 이제 운동화 끈 자체가 제가 가진 성질이 되게 유동적이고 그 운동감이 느껴지는 선재다 보니까 저런 걸 갖고 이렇게 휘감아주면서 전체적인 어떤 곡선적인 느낌을 약간 조화롭게 사용해주면서 전체적인 화면의 운동감을 또 살려주고, 그런 어떤 기본적인 것. 그리고 이제 톤 대비. 흰색 신발이니까 저 흰색을 어떻게 보여줄 거냐. 그래서 내가 가진 검정색과 보라색과 파란색들을 활용해서 지금 보시면은 흰색들이 잘 가둬지죠. 그리고 이제 독단적으로 흰색 배경에서 만나는 흰색들은 그래도 조금은 톤을 줘서 좀 외곽 실루엣이 보이게끔 살려주고, 어떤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아, 얘가 디자인을 하기에 기본적인 소양을 지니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뽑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다 떠나서 솔직히 말해서 시간 안에 저 정도로 완성하는 게 굉장히 극악의 난이도다. 이게 또 형태도 어렵고, 그죠? 어쨌든 다들 수시 시험 보시느라 고생들 많으셨고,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들 수능 공부 열심히 잘 하셔서 수능에서 또 좋은 결과 있고 또 행복한 미래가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반 친구들이 조금 더 잘 봤으면 더 좋겠고, 아무튼 그렇고요. 저는 이만 다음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